팔월 둘째 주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과 자녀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배드림이 우리의 기쁨이고 능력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를 방문하신 분은 예배 후에 안내위원회 안내를 따라 새 가족실에서 교회 안내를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름 수련회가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은혜와 기쁨이 가득한 수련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은혜의 영광을 찬양하는 교회, 선교하라고 복주신 교회, 감사와 찬양으로 부흥하는 교회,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는 교회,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교회, 우리는 은혜의 영광교회입니다.